정주 여건에 대해서 아까 말씀하셨는데 조금 디테일한 부분 한 가지만 묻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차방송 이럴 때 산단역에 대한 부분들은 구미시의 정치권이나 이런 데서 좀 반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더 고민을 좀 해주십사 하고 부탁드리고 KTX 이영 정차에 대한 부분들은 지난 지금 현 국회의원 두 분은 끊임없이 그 현수막 정치를 해왔습니다.
네. 네.
KDI 보고서에서는 그 내용이 빠져가 있습니다.
빠져 있습니다.
예, 그래서 이번에 혹시 잘 당선이 되면은 2030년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KDI 보고서에 이을 수 있는 그런 정치력을 발휘하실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쭙고 싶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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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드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 부분을 속사정까지 말씀드리기는 조금 여기선 좀 그렇고요. 제가 국정기획비서관으로 있으면서 알아본 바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 손 꼭 잡고 국회의원 만들어 주십시오. 국회의원 되면 제가 반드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